수고하세요. 가자. 잠깐만. 이쪽. 가자. 여기 차 딴 데다 놨어. 여기 놓으면 안 된다 그래서. 이쪽으로 가면 돼, 도담아.
몇 살이에요?
이 8살 돼.
네?
8살.
아.
당장 뭐 큰 이상이 없는 것 같다 그래서 다행이긴 한데, 이 큰 이상이 없다는 말 한마디 들으려고 1시간 운전해서 돈도 6만 원이나 내고, 아유, 걱정했던 거 안심 비용이라고 생각해야지 뭐. 도담 산책 많이 하지 말래. 아침 저녁으로 똥 산책이나 하자. 태풍이 저기 간다. 아, 금강빌딩 여기에 주차하라는 거구나. 형아는 여기다 놨어. 여기다 안 놨어. 저쪽에다 놨어. 근육통 아니면 접질린 거 같다는데, 도담아? 접질린 거면 한 산책 한 2주 정도는 줄여야 되는 거고, 근육통이면 뭐 한 2, 3일이면 도담 이거. 그래도 뭐 별거 아니라니까 다행이긴 하다. 형아가 많이 놀랬지. 도담이가 이렇게 불편해하는 게 처음이라서. 탑승! 주사 2방 맞느라고 고생했어, 가가. <laughs> 다행이다, 그래도. 집으로 출발.